분들이 그 기존의 강원도 종친회 회원님들이 11분, 그 다음에 청년회 회원님들이 11분, 딱 그래서 11분, 11분 딱 맞습니다. 22분이 참석했습니다. 지금부터 파평윤씨 청년회 창립 예비 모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윤진원 강원도 도회장님께서 여기 참석하신 회원님들 잘 모르시기 때문에 먼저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청년회는 또 소개를 드리는 순으로 하겠습니다. 우선
같이 일어나면 되잖아요. 네.
그 회장님 우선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리도록 있잖아요, 그죠?
방금 소개받은 도종친회 회장 윤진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뵈서 감사합니다. 저희 임원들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강원도 종친회 고문이신 우리 윤건모 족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치겠습니다.
네,
우리 부회장이신 윤강의 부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부회장이신 우리 윤진산 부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윤흥모 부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일어나세요. 인사하세요.
아니, 그냥 아니, 그냥 아니, 앉아 계세요.
몸이 불편하시니까 그냥 이렇게 앉아서.
불편하신데.
윤금영 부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윤선재 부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고문님이십니다. 재무부장님이신 우리 윤성진 재무부장님. 홍보부장이신 우리 윤흥모 홍보부장님.
반갑습니다.
우리 홍보부장님에서 청년회 아마 같이 하실 일어나시죠. 대연 우리 총무부장이십니다. 이상 우리 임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은 청년회를 소개를 드리는데 처음에 오신 분들이 잘 모르실 겁니다. 그래서 무작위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아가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자기소개.
그게 이렇게 해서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게 좋겠어요, 그죠? 자, 우선 자, 이분부터 이렇게 돌아가시면 돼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네, 윤동철이라고 합니다.
소개를 그렇게만 소개를 안 되죠.
그러지 말고, 아버지는
그러면요.
참석하실 때는 자기 소개도 하고 아버님은 누구시라는 거를 집에 이름을 좀
누구시고. 일어나죠, 뭐.
아, 제 이름은
<laughs> 아버님 전화도 좀 밝혀주시고요.
예, 그게 좋겠네요.
윤자가 한자.
그럼, 그래야지.
저는 네, 그 태기동에서 제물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 윤경한입니다. 저 여기 아버님 윤 금자 용자 쓰시고요. 저는 지금 화성군청 주민생활지원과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혼자 나왔습니다. 아버님이 이제 댁에 계시지만 혼자 나왔고요. 아버님이 저희 아버님도 이제 그 종친회 잘 나오셨는데 이제 연세가 많이 있다 보니까 불편하시고 해서 못 나왔습니다. 저는 명동에서 롯데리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게 돼서 아주 매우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제가 간단하게 얘기하겠습니다. 동서가구라고 명동에 있습니다. 그때 그 윤만한 씨가 우리 아버님이십니다. 같이 우리 종친회에 계속 하시다 요즘 몸이 좀 불편해서 못 나오고 계십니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여기
안녕하십니까. 저는 윤경보랍니다. 아버님은 돌아가셨고요. 예, 혼자 나왔습니다.
여기 또 앉아 계신 분 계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제 아버지는 여기 계신 분이 이제 아버지는 흥자 모자 쓰시고요. 저는 그 경기도 화성에 삽니다. 화성에 사는데 <laughs> 오늘 이제 연락을 받고 저는 이제 이쪽에서 자랐으니까 이쪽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참석 열심히 하고 그냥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제일 멀리 계신데 제일 먼저 오셨어요? <laughs> 저쪽에 계신 분. 예.
정민 씨 일로 와요.
예, 저희 아버님은 저기 사진 찍고 계시니까 성자 진짜 쓰시는 분이시고요. 저는 서울에서 내려왔습니다. 서울에서 그 신림동에서 글 쓰고 있고요. 예, 앞으로 뭐 어르신들, 형님들 많이 계시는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저희 아버님은 윤자, 원자, 병자 되시고요. 저는 윤건중이고요. 삼성화재 다니고 있습니다.
저기 아버님이 요 도양당이라고 안경점을 하고 계세요.
그럼 다 알죠.
이 윤길중 씨는 뭐 다 아시고.
예, 아버님께서는 이제 기신나사 운영하셨고 윤자, 건자, 병자신데요. 5월 달에 94세로 돌아가셨어요. 이번 2012년도에 저는 이제 둘째 아들이고요. 탁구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잘 아실 거예요. 국가대표 선수였고 국가대표 코치였습니다. 탁구. 그다음에
안녕하세요, 윤태입니다. 아버님은 이름은 윤자 진짜 규자입니다. 현재 지금 AIA 생명보험에 다니고 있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동생 큰아들입니다. 바로 밑에 동생 큰아들입니다. 그럼 우리 종친회에 같이 있으면서 지금 청년회에 같이 좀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소개하시죠.
예, 저는 윤배연입니다. 한림대학교 근무하고 있고요. 저희 아버님께서 돌아가셔서 한림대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윤웅택입니다. 아버님은 윤자, 성자, 호자 쓰시고요. 저는 저기 한림대학교 근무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강원도 회장님이신 윤진원님의 오늘 모임의 배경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이게 모이게 된 이유는 강원도 종친회가 상당히 발전돼 가지고 전국에서 5위권에 들어갔었는데 얼마 전부터 지금 하시는 회장님이 좀 이게 잘 못하셔가지고 이게 전체 우리 전국에서 제일 뒤떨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우리 고모님하고 같이 대종에 올라갔었는데 대종 회장님이 자꾸 사정을 하시는 거예요. 청년회의를 꼭 구성을 해가지고 강원도를 좀 육성해서 제일 꼴찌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저희가 가서 쭉 얘기를 듣고 내려와서 이제 벌써 작년부터 구상을 했습니다. 했는데 이게 여의치 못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모이게 됐습니다. 이렇게 우리 청년들이 앞으로는 우리 파평윤씨 모든 그 일을 끌고 나가면서 춘천의 파평윤씨들이 활성화할 수 있는 길은 우리 청년회에서 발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임을 갖게 됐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고종친회의 고문님을 맡고 계시는 윤범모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으시겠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우선 지금 저 윤진원 회장이 오늘 이 조직되는 그 배경을 얘기했는데, 정말 윤진원 회장이 이걸 준비하느냐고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대종에 가니까 그 회장님이 이걸 좀 조직해달라. 이게 전국적으로 다 돼 있는데 강원도가 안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솔직한 얘기로 지는 해고, 계승세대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모여가지고 좀 모임도 하고 뭐 경조사가 있을 때 참석도 하고 이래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오늘 막상 와서 보니까 참 기분이 좋으네요. 왜냐하면 여기 저 윤원영 아까 먼저 소개했지만 윤만한 씨 같이 옛날에 우리가 종친회 하셨는데 몸이 좀 불편해서 못 나오고 그래가지고 좀 대를 이어서 지금 아주 열심히 로타리 총재도 하고 대단한 분이에요. 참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마 어떤 주축이 돼가지고 뭔가 좀 변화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또 아까 소개했지만 뭐 일일이 다 소개는 윤길중 저 뭐 대한민국 탁구의 금메달인데 정말 우리 여기에 참석해서 앞으로 열심히 좀 해주시고 우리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끼리 모여서 뭐가 할 수 있는 이런 길을 좀 마련했으면 하는 생각이 간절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윤진원 회장이 이걸 준비하기까지 고생 많이 했거든. 우리 한번 박수 한번 쳐드립시다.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오늘 모여가지고 서로 아까 보니까 서로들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뭐 명함도 주고 인사를 나누던데 앞으로 계속 좀 같이 그런 모임을 갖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식사가 나오는 동안에 청년회가 활성화 되려면은 그래도 대략적으로도 저기 회장님이라도 우선 선발해놔야 되고, 그죠? 그래야지 또 그분이 또 이렇게 또 활동하시고, 그 다음에 또 임원님들도 가능한 대로 좀 편성을 그래도 해놔야만이 그래도 이제 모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거 지금 새로 오늘 처음 뵀는데 뭐 회장님 어떻게 하실 분 하고 손 들으라면 아무도 안 나오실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누군가는 등 떠밀려갖고 봉사를 해줘야지. 이게 무슨 뭐 갖다 진짜 그냥 뭐 수익성 사업도 아니고 종친을 위해서 봉사를 해야 되는데, 안 그렇습니까? 이게 누군가는 이제 등 떠밀어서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추천해 주시면은 회장님을 한번 추천하시고, 그 다음에 뭐.